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로봇을 만들겠습니다. 첫 번째는, 먼저 할 때는 구독과 좋아요를 꼭꼭 눌러주고 한번 제가 기분이 더 좋게 우리도 같이 더 잘할 수 있을 거입니다. 네, 이제 실험을 하는 걸 보여주겠습니다. 이 재료는 잠깐 놔두고 이 총도 놔둬주면 좋습니다. 그리고 발부터 이렇게 딱딱딱 하고 딱 빼면 좋고, 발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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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좋습니다. 그 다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손을 딱 해주고 손도 딱 해주면 좋고, 이제 여기 이 부분도 해주고, 그 다음 잠깐만, 여기 하고 딱 여기를 꽂아주세요. 그러면 완성입니다. 그렇지만 발 모양이 이상하다면 이렇게 해주면 짜잔! 오늘의 완성은 끝났지만 다음 완성은 지금 바로 해주겠습니다. 네, 이제 차로 변하는 법. 이요, 제일 어려워요, 여기서. 네, 또 여기를 이렇게 해주고 여기 이 부분 넣어주고 꼭 넣어줘야 해요. 저 뭐야, 왜 안 돼? 아, 이거 빼고 이렇게 하고 딱 얘를 넣어주고 밤, 밤, 밤 해주면 끝? 끝이 아니죠. 이쪽 정도 같이 똑같이 여기도 이렇게 똑같이 해주면 그냥 끝. 그렇지만 발이 너무 빵! 재밌어요. 이것도. 아차, 아차. 잘했어요. 구독과 좋아요 꼭 해줘요. 이 정도면 잘한 거니까. 네. 짜잔, 짠. 이러려고 마지막에 총 같은 걸 해줘야죠. 총 같은 거 안 하면 우액이에요, 우액. 그래요. 그럼 이걸 본 사람은 제가 더 잘했으니까 구독을 하루에 한 번씩 100개, 얘에게 100개를 주면 고맙습니다. 맞습니다. 네, 끝나겠습니다. 오늘 완료 끝.